안녕하세요. 국일학원입니다. 오늘은 본격적인 고등과정이 진행되는 중3 2학기 정규 수업 계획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2학기 수업은 1차, 2차, 3차 정규 수업으로 나누어 진행됩니다. 우선 1차 수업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1차 수업은 7월 19일부터 9월 19일까지 진행되며 독서와 문학을 중심으로 고등학교 모의고사와 내신의 기본기를 닦는 수업으로 진행합니다. 독서 수업은 짧은 지문부터 긴 고난도 지문까지 내용일치를 중심으로 모의고사에 출제되는 다양한 글 유형을 다루는 수업입니다. 문학 수업은 고등학교에서 배우게 될 필수 현대문학 작품을 중심으로 다양한 갈래의 개념부터 꼼꼼히 배우게 됩니다. 국일학원의 자체 교재인 월간 국일을 통해 과제를 수행하게 되며 정규 수업 시간을 통해 매주 개별 과제 점검 시간을 가집니다. 정규 수업과 별도로 이루어지는 특강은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고전시가로 준비했습니다. 개정 국어교과서에 수록된 작품, 모의고사 빈출 작품을 다룰 예정인데요. 특강에 대한 설명은 따로 드리겠습니다. 2차 수업은 9월 20일부터 11월 초순까지 진행되는 중3 내신 대비 수업입니다. 학부모님들도 아시다시피 중3 2학기에는 내신 시험을 1회만 보는 것이 관례화되어 있는데요. 이 기간에는 학교별, 교과서별로 편성된 반에서 수업하게 됩니다. 자습서, 평가 문제집, 국일학원 특별교재, 기말혁명 등 다양한 교재를 활용하여 심도 있는 학교 맞춤 내신 대비 수업을 진행합니다. 내신고사 만점을 위한 학생 개인별 피드백도 같이 시행합니다. 마지막으로 3차 수업은 11월 중순부터 12월 말까지 진행됩니다. 조금 더 고등학교 1학년 국어에 가까운 수업을 하게 되는데요. 정규 수업 시간에 문학과 문법 수업이 진행되는데 특히 문법 수업의 경우 고등학교 1학년 내신 성적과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내용을 미리 배우게 됩니다. 참고로 내년 1월부터는 고등학교 기준 학교별 반편성이 이루어집니다. 중3 2학기 반편성은 교과서별 편성을 원칙으로 합니다. 다만 9월 중순까지 진행되는 1차 수업 기간과 11월 중순부터 연말까지 진행되는 3차 수업 기간의 경우 모든 반의 수업 내용이 동일하기 때문에 꼭 자기 교과서에 맞는 반이 아니더라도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
토요일 7시에 원장직강 최상위반이 편성됩니다. 원장직강 최상위반은 자사고 특목고 진학 희망 학생은 물론 일반고에서 최상위권을 노리는 학생들을 위한 심화 수업이 이루어지는 반입니다. 원장직강 최상위반으로 갈 수 있는 학생들을 선발하기 위해 7월 12일과 7월 13일 국어 능력평가를 실시합니다. 국어 능력평가를 통해 학생이 가지고 있는 독서와 문학의 각 영역별 능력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학생의 국어 능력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개인별 성적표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의 국어 능력을 세세하게 알아보시는 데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중3 고전 시가 특강은 7월 24일부터 시작됩니다. 주 1회 2시간씩 8주간 진행되는데요. 고등학교 내신과 모의고사 1등급을 목표로 고전 시가 갈래별 흐름과 필수 작품을 정리합니다. 수업 내용은 고대 가요, 향가, 고려 가요, 시조, 가사로 구성되며 황조가 가시리, 어부사시사 상춘곡 등 2022 개정 교과서 기준의 작품을 다룹니다. A반은 목요일 4시, B반은 금요일 4시, C반은 토요일 3시 30분, D반은 토요일 오후 8시입니다. 추후 추가 편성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강료 안내입니다. 올 연말까지 정규 수업 수강료는 기존과 동일한 월 220,000원입니다. 특강의 경우 별도의 수강료가 있습니다. 8주 기준 300,000원을 원칙으로 합니다. 다만 정규 수업을 수강하는 내부생의 경우 50%를 할인하여 150,000원이 됩니다.
지금까지 중3 2학기 정규 수업 및 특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좀 더 자세한 문의사항 있으시다면 학원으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국일학원 강사들은 늘 학생들의 국어 실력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